그러다 보니까는 이분들이 뭐 금전도 그렇고 재물도 그렇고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사업하시면서도 뭔가 또 새로운 일들이 열릴 것 같고, 새로운 또 문서를 잡으실 것 같고, 되게 금전운도 그렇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의 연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이어서 이번에는 소띠분들 평생 운세를 알아볼 건데, 소띠분들 몇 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금전복과 재물운, 금전운 또는 뭐 이런 것들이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 그래서 태어난 신점 0.5로 태어난 월별로 운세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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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소띠분들 1월, 2월, 3월생들 먼저 둘러볼게요. 일단 이분들은 보면은 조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노력형 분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이분을 보면은 배려심도 많고 조금 이해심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근심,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사람들 성격을 봤을 때.
음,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분들이 초년에는 좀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고생들도 많았고, 너무 이제 배려를 많이 하다 보니까는 조금 내가 내 속을 많이 태우는 형국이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고생도 많으셨고, 근데 이제 2026년 들어서면서부터 이분들 보면은 조금 조상들이 많이 돕는 형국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분들이 뭐 금전도 그렇고 재물도 그렇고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 보면은 근데 조금 스트레스는 되게 많아 보여, 이분들이.
네,
근데 근심 걱정 조금 내려놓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안 울 병도 올 것 같아요, 이분들 보면은.
그래요?
네네.
좀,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죠.
네네. 그리고 지금 이제 4월, 5월, 6월생들을 볼게요.
네,
이분들 보면은 일단 되게 밝아요.
네,
4월생, 5월생, 6월생 분들이 많이 밝으시고 조금 긍정적으로 사시는 것 같아요, 이분들이.
네,
그리고 노력도 많이 하시는 형국이고, 그리고 이분들 보면은 이제 과거에는 이분들이 노력한 만큼 뭔가가 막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지기는 했지만은 뭔가 크게 이게 빵빵 터지는 그런 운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문서운도 그렇고 그닥 이렇게 막 좋다 소리는 안 나오는데, 지금 이제 2026년 보면은 이분들이 그동안 노력하면서 쌓았던 것만큼 이제 쌓으신 것들이 뭐 있는지 문서운도 그렇고 재물운도 그렇고 되게 좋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뭔가 사업하시면서도 뭔가 또 새로운 일들이 열릴 것 같고, 새로운 또 문서를 잡으실 것 같고, 되게 금전운도 그렇고 문서운도 그렇고 26년도가 되게 좋게 들어와요, 이분들은.
음, 네,
4월, 5월, 6월생 분들.
음, 네,
그리고 이분들 보면은 일단 연애운도 되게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뭔가 이제
네,
연인이 있으면은 그분들하고도 사이가 더 좋아질 것 같고, 또 혼자이신 분들도 이제 새로운 분들, 새로운 인연도 많이 들어오니까는 또 좋은 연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좋습니다, 선생님.
네.
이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 다음.
그리고 이제 7월, 8월, 9월생. 이분들 보면 일단 대체적으로 되게 머리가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영민해요, 되게.
음.
근데 대신 좀 예민하신 것도 많고, 그리고 주위를 조금 신경을 많이 쓰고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주위 사람들을.
음.
그러다 보니까는 더 이제 예민하게 많이 이제 발동이 걸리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가 진짜 유독 많아 보여요.
음. 네.
그런 것만 조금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
아, 네. 아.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이분들은 올해 그래도 재물하고 문서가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금전운들이.
네.
근데 26년부터는 이분들이 그래도 지금까지도 좋았지만은 점점 더 좋아지는 형국이에요.
음.
7월, 8월, 9월생 분들.
네.
그래서 좀 많이 움직이셨으면 좋겠어. 사람도 많이 만나러 다니셨으면 좋겠고.
음. 네.
그러다 보면 뜻하지 않는 그런 조금 좋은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
음. 음.
귀인도 생기고 금전도 따르고 하기 때문에 조금 많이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좋습니다.
네. 그리고 10월, 11월, 12월생들 보면은 일단 노력파가 되게 많아요.
네. 음.
근데 아쉽게도 이분들을 봤을 때 노력한 만큼 좀 이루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답답함이 많아요. 이 사람들을 봤을 때.
네.
근데 이게 성격 자체들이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시고 사는 분들이 많아서, 근데 이제 그만큼 뭐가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답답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이제 26년을 보면은, 그래도 좋아지는 형국이에요.
네.
이때까지 좀 많이 힘들고 조금 스트레스도 많고 뭔가 답답함이 많았다고 하면 26년도부터는 뭔가 그래도 조금 조금씩 풀어지기 때문에 그 답답함이 조금씩 해결되지 않을까, 해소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대신 좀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이 사람들은.
네.
너무 사람을 조금 많이 믿는 것 같아요.
음.
쉽게 쉽게 믿고 그 말을 쉽게 따라버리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사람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쉽게 누구를 믿지 말고, 그리고 문서를 쥘 수는 있어요.
음. 음.
문서운이 좋게 들어는 오는데, 근데 되게 조심해서 잡아야 될 것 같아. 문서운도.
음.
그러니까 주위에 조금 이 사람들을 어떻게 약간 사기치려고 하는 사람이 좀 있어요.
네. 아.
그런 거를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선생님께서 또 신점 영점으로 보셨을 때, 2026년도에 진짜 대박 날 것 같은 분들은 몇 월생 분들이 좀 있을까요?
네. 제가 볼 때는 7월, 8월, 9월생들 또 좋은데, <laughs> 일단 제가 볼 때는 근데 조금 끊기가 힘든데 5월, 6월, 7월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5, 6, 7.
네네. 5, 6, 7월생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8, 9월생 분들은 섭섭해 하시겠는데.
아니, 안 좋다는 건 아닌데 이분들도 좋지만은 더 좋은 게 이제 5월, 6월, 7월생들이 되게
네. 네. 좀 어떻게 좋아질 것 같으세요?
일단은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쌓은 것도 있고 앞으로 또 쌓을 게 되게 많아요. 이분들 보면은.
네.
그리고 앞으로 이룰 게 많고 이루어질 게 많기 때문에 이분들 이제 26년도 뭔가 자꾸자꾸 이루어지는 운기거든요.
음. 음.
형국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분들 봤을 때 금전도 재물도 뭐 주위 연애운 뭐 사람 인연운 되게 좋게 나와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계신 소띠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어, 네네.
26년도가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네. 일단은 25년도 고생들 많으셨고, 그동안 많이 힘든 일도 많으셨을 텐데, 되게 좀 툭툭 털어버리시고, 다가오는 26년도는 되게 좋아요. 운기도 좋고, 이제 금전, 재물, 뭐 문서, 연애 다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소띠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네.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